엄마 이거 뭐야? 이거 뭔데? 쪽쪽쪽. 엄마 나 팔이 짧은 거 아니지? 쪽쪽. <laughs> 방향을 엄마 바꿔. 어, 엄마 뭔지 모르지만 기분이 좋네. 쪼쪼쪼 한 번 더. 쪽쪽쪽쪽. 쪽쪽쪽쪽쪽쪽쪽쪽. <laughs> 뚱뚱이, 뚱뚱이 기분 좋아. 아, 우리 뚱뚱이 기분 좋아. 오, 오, 오. 우리 뚱뚱이 기분 좋아. 한 번 더. 한 번 더 쩝쩝쩝 해봐. 엄마 나 팔이 좀 짧아. 어, 너 팔이 좀 짧아. 어, 이번엔 맛이 이상해. 한 번 더. 쩝쩝쩝. 형아는 이거 주자마자 되게 쩝쩝쩝쩝 했거든? 칠십오 일경에? 근데 재하는 관심이 없나? 주먹이 제일 좋은가? 음, 귀여워. 그래도 귀엽다년. 응, 그래도 귀엽다년. 그거 쥐고 있어. <laughs> 쟤 애기살 이거 괜찮아? 애기살은 괜찮나? 응, 어이, 응, 겨이. 발차기. 너 되게 조그만데 되게 커 보여. 진짜, 어휴. 헛. <laughs> 이거는 쩝쩝쩝쩝.